예수님의 비유 22강입니다. 양과 염소의 비유입니다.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0절 말씀인데 원래 더 긴 말씀이지만 이 정도까지만 짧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마태복음 25장 31절부터 40절 말씀을 한 목소리로 합독하겠습니다. 인자가 자기 영광으로 모든 천사와 함께 올 때에 자기 영광의 보좌에 앉으리니 모든 민족을 그 앞에 모으고 각각 구분하기를 목자가 양과 염소를 구분하는 것 같이 하여 양은 그 오른편에 염소는 왼편에 두리라. 그때에 임금이 그 오른편에 있는 자들에게 이르시되 내 아버지께 복받을 자들이여 나와 창세로부터 너희를 위하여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으라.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이에 의인들이 대답하여 이르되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하리니 임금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하시고. 아멘. 우리가 지금까지 예수 믿으면 구원받는다라고 하는 단순한 논리를 조금 넘어서는 그런 부분이고 심판대 앞에서의 심판의 모습에 대한 것들이 좀 나오는 거기 때문에 좀 우리가 좀 주의하여 이것을 보고 행위에 대한 부분들을 강조한다라기보다는 하나님께서 정말 하시고자 하는 말씀의 뜻이 무엇인지를 좀 우리가 이해하고 볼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자, 우리가 서론으로 좀 볼 게 뭐냐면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또 오실 것이고요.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다는 부분이 우리를 갖다 그게 뭐냐면 첫 번째 초림입니다. 2000년 전에 어린아이의 갓난아이의 모습으로 오셔서 보잘것없으시지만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모습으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신 구원을 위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공의도 있었지만 공의보다는 사랑에 가까운 그런 하나님의 일을 하셨던 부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마태복음, 마가, 누가, 요한을 보고 또 우리가 쉽게 말하면 신약 성경을 볼 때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은혜와 사랑을 기억하고 보는 것들이 있습니다. 왜? 주님은 오셨기 때문입니다. 오셨고 어떤 사람들은 죽었다라고 얘기하지만 우리는 죽으셨다가 부활하셔서 지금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계신다라고 우리는 믿고 있습니다. 자, 이제 주님은 재림주로 오실 것입니다. 그때는 이제 기회를 줬지 않습니까? 초림 이후 하나님께서 이 복음이 땅끝까지 전파되어서 이 복음을 통해서 예수님을 믿게 되고 또 그것을 통해서 죄 문제를 해결하고 진정으로 구원받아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기회를 준 겁니다. 주신 거죠. 그러면 이제 재림주로 오시면 뭐냐? 심판입니다. 하나님의 공의에 가깝죠. 물론 이것도 우리에겐 사랑입니다. 우리에게 고통과 저주와 더 이상의 핍박을 다 끊어내버리고 영원한 축복을 우리를 인도하실 거기 때문에 그건 역시 사랑이지만 공의에 입각한 심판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우리가 지금 재림주로 오신다는 것을 우리는 믿고 있거든요. 우리 많은 사람들이 아유, 뭐 아직 안 오실 거니까 조금 내가 좀 더 자자, 좀 더 놀자, 좀 더 즐기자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근데 우리가 언제 오실지 모르지만 오늘 오실 수도 있고 내일 오실 수도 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살아가는 그런 신앙인의 모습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자, 그런데 주님이 재림주로 오실 때의 모습은 어떤 모습이냐? 사실 초림으로 오실 때는 좀 초라한 모습이었습니다. 아무도 알지 못하는 모습이었습니다. 몇 명의 이 목자들과 몇 명의 사람들만 알았고, 정말 저 구유에, 그것도 진짜 볼품없는 곳에서 볼품없는 모습으로 아주 갓난아이로 오셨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근데 주님의 재림은 그 모습과 대조적입니다. 어떤 모습입니까? 심판주로서의 위엄과 영광이 드러나는 그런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앞으로 오실 주님이 모든 사람이 볼 수 있게끔 오신다는 그 부분. 그래서 어떤 사람은 그래요. 지구가 평평하대요. 왜? 다 봐야 되니까. <laughs> 그래서 지구가 둥글지 않고 평평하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어요. 꽤 많아요. 여러분 유튜브에도 보면 지구가 평평하다라고 생각되는 그런 사람들이 꽤 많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이 있어요. 제가 아는 청년이 아주 카이스트 똑똑한 사람하고 지구가 평평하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하고 이 토론을 했는데 <laughs> 이길 수가, 서로 서로 간에 대화가 안 되더라는 겁니다. 근데 제가 왜 얘기를 하느냐? 지구가 평평하니까 주님이 재림주로 오셔서 다 볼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우리는 뭐죠? 지구 반대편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동시에 그것을 보여주실 수 있는 능력은 있으시라고 믿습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그분이 심판주로서 영광을 가지고 오시는 거죠. 그래서 데살로니가 전서 4장 16절에 보면 천사장의 소리와 하나님의 나팔이 꽉 울리고요. 그리고 주님이 재림하실 그 순간에는요, 당신의 그 영광, 이 땅의 왕으로서의 그 영광, 하나님께서 이 모든 것을 통치하신다는 것의 영광, 창조주로서의 그 영광을 드러내시고 오실 거라는 거예요. 얼마나 기대가 되십니까? 지금 우리가 어떨 때는 부족해 보이고 연약해 보이고 기독교라는 소리도 들어가고 정말 양보해야 될 때도 있고 힘들 때가 많고 핍박받고 죽을 때도 많잖아요. 그런데 그 모습이 영광된 주님이 오실 그때는 우리의 모든 것도 영광되게 바뀔 거라는 거예요. 여러분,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이 땅에 있는 것들 그렇게 추구하지 마세요. 저도 사실은 어떨 때는 막 이 땅에 있는 것들이 되게 좋아 보일 때가 있습니다. 좀 채우려고 할 때도 있습니다. 좀 벌어보려고 할 때도 있다니까, 저도. 근데 자꾸 그럴 때마다 주님께서 뭐요? 내가 재림주로 갈 건데 주님이 재림주로 오실 거를 생각하면 우리가 뭐 되겠습니까? 막 교회 다 바치라 이런 말이 아닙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주어진 모든 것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쓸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그런 인생을 살기를 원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리고 그때 하나님은 영광의 보좌에 앉으실 거라는 거예요. 그걸 우리는 희고 큰 보좌, 백보좌라 그럽니다. 그곳에 앉으셔서 모든 사람들을 다 심판하십니다. 그때가 분명히 온다는 겁니다. 그때 우리가 믿음으로서 설 수 있는 축복의 사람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오늘 우리의 이 모습이 또 우리가 정말 믿음으로 가는 모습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고린도전서 4장 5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어두움에 감추인 것들을 다 드러내고 마음의 뜻을 다 나타내신대요. 하나님께서 다 그때는요 나타내 주시고 드러내 주신다는 거예요. 어떨 때 두렵습니까? 안 두렵습니까? 제가 살아왔던 삶에 대한 모습들이 드러난다. 두렵죠. 우리는 두려워해야 되고 정말 주님에 대한 경외심이 있어야 될 줄로 믿습니다. 유다서 1장 15절에는요. 무사람을 심판하실 거라 그랬습니다. 특히 경건하지 않은 자를 정죄하시고 넌 죄 있다라고 하시고 심판하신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에서 우리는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경건의 모양뿐만 아니라 경건의 능력까지 갖춘 믿음의 사람으로 서야 될 줄로 믿습니다. 디모데후서 4장 1절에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것. 지금 살아있든지 또 죽어서 묻혀있든지 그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 앞에서는 예수님 앞에서는 심판을 받게 될 거라는 거예요. 얼마나 장엄하고 얼마나 두렵겠습니까? 설마 설마 했던 일이 벌어질 거 아닙니까? 노아 홍수 때가 그랬다 그러지 않습니까? 비 설마 안 와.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 들어가서도 일주일을 지냈어요. 일주일 동안 비가 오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밖에서 조롱했겠습니까? 근데 비가 내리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뭐요? 급속도로 위에서 아래에서 막 터지기 시작하고요. 막 물이 불어나기 시작합니다.
이제 휩쓸리기 시작하는 거죠. 아무리 문을 두드려도 소용이 없습니다. 왜죠? 끝났습니다, 이제는. 오늘 주님이 영광스러운 모습으로 오셔서 영광의 보좌에 앉으셔서 심판하실 그때에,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실 그때에 우리는요, 담대하게 감사합니다. 제가 이 날을 위해서 믿음을 지켜왔습니다. 제가 이 날을 위해서 믿음이 있기 때문에 끝까지 견디고 끝까지 참고 하나님의 원하시는 일을 하고 왔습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는 그럴 수 있다고 믿습니다. 우리가 같이 그 축복을 누려야 될 거라 믿습니다. 자, 근데 어떻게 구분하냐? 양과 염소를 구분하듯 모든 민족을 구분하는 겁니다. 목자가요, 양과 염소를 구분해요. 양은 사실은 주 그거고 염소는 또 다른 것이 있지만 염소를 양에 대해 풀어놔서 이 양을 막 훈련시키기도 하고 하는 것도 있지만 딱 마지막 때가 되면은 양은 오른편에, 저쪽에서 오른편에, 그죠? 염소는 왼편에 딱 세우는 겁니다. 그렇게 모든 민족을 다 구분한다는 거예요. 그러면 이 양은 오른편에 세우고 염소는 왼편에 서도록 구분한다는 말은 뭡니까? 이 모든 것을 구분하시는 분은 예수 그리스도예요. 내가 가고 싶다고 양의 자리에 가고 내가 가기 싫다고 해서 염소의 자리에 안 갈 수 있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당신의 심판의 기준으로 구분을 해버리신다는 거예요. 그때가 되면. 그래서 우리가 이 100년이라는 인생을 살아가는 시간이 우리에게는 어떤 시간입니까? 사실은 두렵고 떨리는 시간이에요. 영원한 세계에 심판 앞에 서고 나서 가게 될 영원한 세계가 어떤 인생이 될 것인가, 어떤 미래가 될 것인가를 좌우하는 시간이 이 100년이라는 인생이라고 보시면 돼요. 조금 더 잘 못 먹어도 돼요. 조금 더 잘 못 입어도 돼요. 어제 제가 밤늦게까지 한 분 집사님하고 이렇게 카톡을 좀 했는데요. 오랜만에 했어요. 저 고향에 있는 분인데 그런 얘기를 하더라고요. 이렇게 참 자기 인생을 쭉 지나오면서 왜 하나님께서 나를 그렇게 몰아가셨는지 참 모르겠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제가 그랬습니다. 사실 하나님이 몰아가신 건 아니다. 인간이 선택을 하고 그 결과를 하나님이 주시는 거다. 우리가 올바른 선택을 하면 올바른 결과가 나오고 우리가 틀린 선택을 하면 틀린 결과가 나오는 것이다. 사실은 우리가 부모를 선택하거나 우리가 우리 자라는 환경을 선택할 수는 없다. 그러나 우리가 학교를 선택하고 직장을 선택하고 결혼을 선택하고 또 어떨 때는 뭔가 미래를 선택하는 모든 부분에서는 우리가 선택하는 것이다. 그 상황에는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얘기하지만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왜 그때 그런 선택을 했을까 후회도 한다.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러나 사실은 지나고 나면은 그래도 하나님이 이런 과정 속에서 망하게 하지 않고 우리를 은혜의 자리에 두셨다. 사실은 주님은 더 우리가 그런 선택에서 그 안 좋은 결과를 당할 때 누구보다도 더 가슴 아파하실 분은 주님이십니다. 우리가 아니라, 우리는 힘들지만 그 모습을 다 아시고 지켜보셔야 될 분은 주님이시잖아요. 그렇지만 그 시간표가 오히려 더 유익이 되고 그런 고난이 더 축복이 될 것을 알고 하나님은 그 일을 진행하신다는 겁니다. 그게 하나님의 방법인 거죠. 오늘 우리는 그걸 봐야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 마치 양과 염소를 구분하신 기준이 뭐가 됩니까? 행위로 보여요. 오늘 이제 보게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심판의 기준이 행위일까요? 한번 일단은 좀 우리 좀 봐야 되겠죠. 여기 보면은 35절, 36절을 좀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내가 주릴 때에 너희가 먹을 것을 주었고 목마를 때에 마시게 하였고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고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에 돌보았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느니라 라고 얘기하는 거예요. 이 예수님이 주릴 때에 믿음의 사람들이 먹였다라고 나오고요. 예수님이 목마를 때에 마시게 했다 그러고요. 예수님이 나그네 되었을 때에 영접하였다 그러고요. 예수님이 헐벗었을 때에 옷을 입혔고 병들었을 때 돌봤고 옥에 갇혔을 때에 와서 보았다라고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이제 의인들이, 양의 자리에 있는 이 의인들이 대답하죠. 주여, 우리가 어느 때에 주께서 주리신 것을 보고 음식을 대접하였으며 목마르신 것을 보고 마시게 하였나이까? 어느 때에 나그네 되신 것을 보고 영접하였으며 헐벗으신 것을 보고 옷 입혔나이까? 어느 때에 병드신 것이나 옥에 갇히신 것을 보고 가서 뵈었나이까? 우리는 그런 적이 없는데요. 주님은 계시지 않습니까? 그때 이제 임금이 뭐라 그럽니까? 바로 이제 예수님 말씀하시죠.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가 여기 내 형제 중에 지극히 작은 자 하나에게 한 것이 곧 내게 한 것이니라 라고 얘기했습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 그러면 지극히 작은, 이제 여기에 보면 이제 뭡니까? 하나님의 사랑을 가지고 하나님의 은혜를 가지고 실천하고 나누었던 그 모든 것들이 가장 어찌 보면은 주님한테 한 거라는 겁니다. 오늘 이 부분에 대한 이야기들을 우리가 조금 나눠야 될 걸로 믿습니다. 그래서 그 심판의 결과부터 이야기 좀 하겠습니다. 심판의 결과는 양들은 다시 말하면 의인이라 그러죠. 하나님께로부터 복을 받을 자들이다라고 얘기하세요. 그리고 창세로부터 예비된 나라를 상속받게 될 것이라 그런 겁니다. 어떤 의미에서는요, 우리는 처음부터 상속받을 나라가 있었다는 거예요. 그 나라를 우리가 이 땅에서 신앙생활하는 중에 주님같이 정말 주님을 대신한 어떤 작은 자 한 명한테 했던 그런 착한 행위들이나 모습들이 결국은 뭐가 되는 겁니까? 하나님, 바로 예수님께 하게 된 것이고, 그 사랑의 실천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뭐가 됩니까? 이 양의 자리에, 영원한 상속자의 자리에 앉게 되는 겁니다. 그럼 오늘 읽지 않았는데요. 염소들은 내가 주릴 때에 어떻게 해요? 먹이지 않았고 하지 않았다는, 양들과 다르게, 의인들과 다르게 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그래서 그들은 저주를 받은 자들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마귀와 그 사자들을 위하여 예비된 영영한 불에 들어가게 될 것이다. 사단과 그 졸개들, 귀신들이 들어가게 될 불, 그 불에 누가 들어간다고요? 이 믿음을 가지지 않고 또 정말 자기 멋대로 하나님 주신 많은 은혜 달란트를 가지고 자기를 위해서 살았던 사람들이 가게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양들에게는 영생에 대한 은혜가 임하고요. 염소들에게는 영벌에 들어가는 은혜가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의인은 영생, 악인은 영벌에 들어가게 된다는 거예요. 자, 이걸 어떻게 봐야 되겠습니까? 이게 지금 심판의 결과지 않습니까? 이 심판의 결과가 지금 이 복을 받을 양들과 또 염소들, 그리고 뭐요? 이 의인은 영생, 또 죄인은 영벌이라고 얘기했는데요. 오늘 이런 결론이 될 수 있습니다. 저는요, 이렇게 봤습니다. 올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들의 특징을 보면 우리는 알 수 있다는 거예요. 이게 무슨 말이냐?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제대로 믿는다. 내가 예수 그리스도를 사실적으로 믿고 그 은혜 속에 들어간다. 그러면요, 우리는 뭐를 볼 수 있느냐? 첫 번째, 예수 그리스도를 주로 믿는 거예요. 내가 예수님을 제대로 믿고 올바르게 믿는다면 내 인생에 필요한 분으로 예수님을 믿는 게 아니라 내 인생을 피로 값주고 사신 주로 믿는 겁니다. 내 인생의 주관자고 내 모든 것을 책임지시는 분이 누굽니까? 주님이십니다. 나는 내 뜻대로 살아가지 않고 주님의 뜻대로 살아가겠다는 겁니다. 그것이 이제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요, 또 어떤 특징이 있느냐? 진짜 올바른 믿음을 가진 사람에게는 성령이 역사하세요. 성령의 역사가 있다는 말은요, 그때부터 하나님의 말씀을 어떻게 듣습니까? 아멘으로 듣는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에 뭐요? 순종하죠. 환경과 현실이 맞지 않다고 하더라도 그 말씀에 뭐 하게 되는 겁니까? 순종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삶을 말씀 따라서 인도받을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세 번째는요, 성령의 역사 속에서요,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주님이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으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을 실천하게 되는 거예요. 이게 이제 주님이 하셨던 말씀이라는 거예요. 결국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어디까지 가게 돼 있단 말입니까? 하나님으로부터 긍휼을 받은 것처럼 우리 역시 긍휼을 베푸게 돼 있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주신 재능과 하나님께서 주신 달란트를 가지고 우리 역시 누구에게요? 다른 사람들에게 하게 되는 겁니다. 그런 의미에서요, 행위가 아닌 거예요. 행위의 양과 염소의 비유를 보면 마치 행위로 보였어요. 내가 주릴 때에, 내가 헐벗을 때에, 내가 아플 때에 나를 먹이고 돌봐주고 또 같이 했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사실은 그것은 그 행위가 아니라 올바른 믿음을 가진 결과라고 저는 말하고 싶은 겁니다. 내가 올바른 믿음을 가지고 있다면 영혼을 향한 사랑이 되어지는 거죠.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셔서 이 땅에 오셔서 죽으셨던 것처럼 우리 역시 주님을 대신해서 정말 사람들을 찾아가고 사랑을 실천할 수 있는 부분들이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뭡니까? 재림주를 기다리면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재림주로 오시는 주님을 기다리면서 사명을 감당할 수 있다는 거예요. 우리가 이제 그런 결론들을 좀 볼 수 있지 않겠습니까? 정말 우리가 좀 생각해 볼 게 있는데요. 어떤 결론을 볼 수가 있느냐? 결국은 순종으로 이어지는 믿음이 올바른 믿음이다. 그렇죠? 말뿐인 믿음은 사실 올바른 믿음이 아닌 거예요. 말만 믿는다라고 하는 믿음은 구원받을 수 있는 믿음이 아니라는 거예요. 나 영접했는데, 여러분 잘 생각하세요. 영접하면 구원받는 거 맞습니다. 근데 그 영접이라는 개념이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라는 개념은 내가 예수님을 뭐로 믿느냐는 거예요. 내 인생을 피로 값주고 사신 나의 주입니다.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성령이 아니고서는 예수를 주라고 시인할 수 없어요. 내가 예수를 주라고 시인하는 그 믿음이 성령의 역사로 이루어지는 바로 고백이고 신앙입니다. 그 사람은요, 말씀의 순종으로 이어지는 믿음이 되기 때문에 올바른 믿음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가 이 올바른 믿음 속에서 어떤 인생요? 양의 자리에 서 있는 인생. 바로 저 지극히 작은 자 한 명한테 한 사랑의 실천. 뭐 때문에요? 복음 때문에. 하나님의 언약을 성취하는 그 일 때문에 저 지극히 작은 자 한 명한테 했던 그 사랑의 실천이 누구한테 한 거라고요? 예수님한테 한 거. 우리가 지금 마태복음 25장에 열처녀 비유가 나왔고 또 달란트 비유가 나왔고 양과 염소의 비유가 나왔습니다. 이 모든 비유들이 사실은 재림의 그 순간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비유지 않겠습니까? 우리에게 앞으로 일어날 비유일 수도 있고 우리 후손이 일어날 비유이기도 합니다. 핵심은 뭐라고요? 올바른 믿음. 올바른 믿음은 예수 그리스도가 주 되는 것을 통하여 긍휼을 베푸는 사랑과 소망을 기다리는 것까지 가는 사명 감당하는 그 모든 것까지 가는 신앙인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그런 믿음으로 승리하게 되기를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고백합니다. 오늘 저희들이 또 양과 염소의 비유를 볼 수 있게 됨을 감사드립니다. 성령의 충만함 속에 있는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고 믿음을 고백하는 삶이 되도록 붙들어 주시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성령의 충만함 속에 있도록 지켜주시고 정말 저희들이 정말 이 양의 자리에 있을 만큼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처럼 작은 자 한 명에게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이 필요한 한 사람에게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하나님의 은혜를 전하는 그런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고 그래서 주님으로부터 잘하였다, 창세로부터 예비된 상속의 나라로 가자라고 하실 그때에 우리가 아멘하고 따라갈 수 있는 축복의 저희들 되도록 지켜주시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